루시안 나오면 진짜 할 거 없긴 해요. 아, 라인 놓쳤네. 와. 야, 진짜 대단하다. 야, 다섯 판 했는데 세 판이 브라인이야. 심지어 서포터야. 미드도 아니고. 자, 루시안 하고 싶은데 선픽으로. 네, 괜찮아요. 지건킹의 루시안을 풀어! 와, 근데 이즈카르만데 렐하고 탈진 드는 게 진짜 그 서포터 아예 할 줄 모르는?
그냥 지옥을 서 오직 나뿐이다.
내가 렐이랑 하면 라인전을 좀 자주 지는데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잘하면 되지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카르마 만트라를 다 피하고 있는데 그래도 힘들어.
악마의 눈이
가불기라 어쩔 수 없다. 픽창에서 많이 못해도 괜찮에 내가 합의를 했기 때문에 진짜 많이 못해도 그냥 내가 감당해야 돼. 그래도 이즈 카르마 상대로 미니언 반반 맞추고 이렇게 안 터지고 있는 것만으로 잘하고 있는 거야. 어차피 시간 가면 내가 시-, 실력으로 땄거든.
흔들리지 말아요.
아저씨, 아저씨! 아, 앞쪽을, 앞쪽을 하지, 잘. 야, 야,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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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니, 병, 아니, 씨. 아니, 앞점을. 야, 바본가, 진짜? 아니, 말꼬이네? 아우, 말꼬야. 아니, 레라. 이즈리얼이 전말 없는데, 앞이 좀 박았잖아. 그럼 죽여야지, 왜. 너무 당황해서 말꼬이네? 황당해가지고. 할 수, 할 수 있겠어, 형? 큐, 큐, 궁. 그렇지. 자, 가비. 아니야, 아니야.
에다르다 가문의
어, 진짜 형 말 겁나 안 듣는다, 진짜. 형 자아가 좀 세구나. 방금 제드 있었으면 그냥 다 죽은 건데.
내 귓가에
제드가 이게 아예 안, 제드가 아예 안 보이는데. 봐봐, 제드 아리에스잖아. 이거 제드가 발 좀만 빨랐으면 다 죽었어, 그냥. 뭐야, 레드를 벌써 먹었어?
추적자의
사 엔다 사 키리비.
가엔나 히리디.
잡았다, 잡았다. 일단 무조건 mid 선push. 저런 거 합류하지 마세요. 봐봐, mid 선push 하면 이즈가 봤지. 이때 딱 거는 거야. 이러면 사 대 오잖아. Q 피했어. 아우! 다 피했는데. 이 정도면 잘 빨았다, 근데. 이러면 이제 미드 라인도 받고 교전도 이겼죠?
평화가 함께하시길.
<laughs> 아니. 와, 존나 착해 진짜. 야, 저렇게 착한 사람 처음 봤네? 아직 죽지 않았구나, 협곡. 보통 저러면은 양보했으면 잘해야지, 어? 네가 선택한 내 렐이야 이러는데 압도적인 실력엔 평화가 찾아오는 걸까? 뭘 서포트 잘하는데 원딜이 좀이야 이씨. 존나 잘하고 있구만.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님들. 이게 이즈카르마 대 솔직히 렐 라인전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앞비전 한 거 아니야?
흔들리지 마요.
탈진을 제드한테 걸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. 내가 잘하면 되지 뭐. 내가 왜 안 쳐져? <laughs> 이렇게 쳐야 돼? 깔끔하네. 루시안이 또 살았네. 이러면 또 루시안 해야 되는데. 루시안 살면 해야 되긴 해요. 엄! 바로 뺏겨버림. 이즈는 일단 못 이기긴 해요. 못 이기긴 하는데 제 이즈는 이겨요. 보여드림. 가위가위보 늦게 되고 지는 사람. 뭐 이거 너라고? 상대 원딜 너라고? 이거 이민웅이라고? 진짜네? <laughs> 민웅아 좁혀줄게. 뒤질라고 이씨. 민웅아 정신 안 차리지. 어? 어? 아니 류마님 비스켓도 있는데 이거 맞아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제 그 같이 대회 나간 동생이 있는데 롤 대회 나간. 근데 솔직히 민웅이 챌린저라 좀 쫄리긴 해요. 저 새끼 졸렬한 놈이라 방풀하는데. 카르마야 좀 위로 올라가라. 저 유충젠인데 상체 이기는데 왜 저걸 줘야 되냐. 그냥 씨발 불알 긁으면서 웹툰 보지 말고 게임 집중 좀 해. 챌린저 애들은 설계하느라 존나 바쁜데.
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.
아, 다이브야 이거?
아니 이거는 좀 에반데. 잡았다. 아 카르마 뭐하는데 bottom 안 붙고. 농담입니다, 농담. 뭐야 이거. 오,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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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아이 씨발. 아! 야, 저 미친년이 왜 방패를 내 쪽에다 씀? 저 억가련이네 저거. 오야, 진, 오야, 오야, 야. 아, 이 사람 손 진짜 많이 가네. 아! 어딜, 어? 카서스 꿀빨러가, 이씨. 이런 카르마 데리고 해도 이 대 일 이기지, 형은. 뭐야, 이거. 어, 큐가 삐증나서 어림. 아! <laughs> 뭐야, 이거. 야, 잠깐만, 이거 어떡함. 어. 아! 어. 아, 카사딘 좀 센데. 와우. 와우. 지렸다. 와, 카르마 씨야 이러고 아기 쳐가고 있네. 진짜 우리 삼 에이피인데? 진짜 마스터 영점들은 보법이 달라 그냥. 궁, 궁 있는데 이거. 에라이 바보. 어휴 그냥 어? 카서스 원챔이나 이 새끼야. 어? 뒤에서 그냥 궁 딸깍 날먹하느라 거리 조절 못하는 거 봐라. 원딜은 돗자리 없는데? 죽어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이거 무조건 싸우는데 성격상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아유, 따 딱 쓰겠지? 왜 안 쓰?
도저히 막을 수 없. 도저히 막을 수 없.
아 미친 진짜. 아 깜종 봐라 이거. 아 나 카사딘 하는 애들 특이라니까 그냥. 십육 렙까지 썰이 절대 안 쳐. 카사딘 하는 애들 십육 되면 그냥 넥서스 부실 줄, 부시는 줄 안다니까. 뭐야 저거 미친놈은. 어씨 깜짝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카사딘 좀 빡센데? 야, 야, 기다려봐. 야, 야, 야!
가엔나 키리비.
야! 죽여줘! 아!
습니다.
주포다, 이 새끼야, 어? 바로, 카서스 꿀빨로 컷! 해야 되긴 하는데. 아, 다이아 언제 찍어? 근데 세 판을 이겨야 되는데. 아, 세 시 반이면 좀 빡센데? <laughs> 아, 이 정도면 방송 많이 하잖아요. 아, 진짜 너무하네. 저 정도면 게을러요, 근데? 너무 야박한 거 아닙니까? 저 사람 첼 서포터 아닌가? 이 사람은 진짜 찐인데, 기선? 이 사람 프로잖아. 와, 근데 얘, 이 사람도 프로인데 이백 점에서 오 할 나오고 있네? 게으르다고요? 어허! 멈춰!
여기에서 유일한 네가 뭘
그, 그, 그랩을 내가 막아야 되는데. 아, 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레이븐 하는 애들 너무 까보네, 진짜. 금화철 드레이븐이랑만 하다가 마스터 드레이븐이랑 하니까 무섭지가 않네.
건
삐가 이게 앞만 봐도 좀 뭐가 낚였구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낚였구나, 뽀뽀야! 그래, 답은 나라니까. 나를 키워. 내가 캐리할게.
한방은 무슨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 상체는 왜 나를 안 끼고 싸움할까?
더블 킬.
그 뒤를 따를지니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이 저 티어 애들 이게 싫은 게 그냥 뭐 손해 보면 담고 해야 되는데 뭐 개념 싸움하고 있다니까? 그냥 입 다물고 니 할 거나 하세요 그냥.
어디든 네가 서 있는 곳이 되는 거지.
아, 이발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 타워를 하 있어서 죽을 뻔했네.
마무리.
나이스. 잘 싸웠다.
황해에서 썩은 내가 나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칼리 너무 세다 근데 진짜.
실력은 어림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얘는 왜 죽는 거야?
그림자가 무섭나. 일단 만나만 보라고.
개빡인데 이거. 아니 왜 죽었대 나필이? 건다 얘네. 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밀면 안 되나?
저거
아, 왜 이렇게 운영이 좀 답답하냐 이거.
변방은 무슨
근데 이거 그냥 힘 줘서 밀어야 될 것 같긴 해. 붙어가지고.
쉬지 말고 움직이는 게
안 죽어 안 죽어. 이거, 이거 늪이라 못 쓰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
더블 킬.
아, 나이스. 이판 집중력 좀 좋았다. 루시안의 신. 오케이, 나쁘지 않았다. 이 판 집중력 좀 좋았다. 그랩을 너무 잘 피했어 내가. 상대 서포터 프로, 프로게이머인데 다 피해버림.